구독,
거라,
좋아요,
더라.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 그 이 아줌마들은 매주 그 주말마다 와가지고 예, 우리 집에서 예, 퍼질러 있습니다. <laughs> 어, 맨날 뭐 요리해서 먹고 마시고 놀고, 음? 현이랑 또 뭐 하루 종일 놀고 뭐 난리 난리. <laughs> 아, 오늘은 또 무슨 뭐 뭐야 이거 오징어하고 새우하고 사와가지고 또 굽는다고 난리네요. 어제도 뭐 요리 뭐 몇 가지 해가지고 먹었거든요. 네. 오늘 또 역시 소주랑 또 <laughs> 요리해서 막 먹습니다. <laughs> 아.
ก็ต้องรู้ถอดเยอะเนี่ย
폰, 폰, 좋아? 좋아?
좋아요.
좋아? <laughs> 뭐가 좋아?
좋아요. 좋아요.
<laughs> 맨날 그 한국 드라마 보고, 어? 또 우리 집에서 또 한국 요리 해먹고, 태국 요리도 해먹고. <laughs> 아, 저는 그 주말에 이제 여기 친구들이 오니까 현이한테 조금 해방이 돼가지고 조금 편하게 있어요, 주말은. <laughs> 이게 그 흔한 우리 집 주말 풍경입니다. 친구들 주말마다 와가지고 이렇게 놀고 있어요. <laughs> 아, 덕분에 저는 좀 편합니다. 어, 저만의 시간을 좀 가질 수도 있고, 음, 현이 엄마와 이제 현이가, 어, 친구들하고 이렇게 놀면 되니까 저는 또 저만의 시간을 갖습니다. <laughs> 너무 좋아요. <laughs> 오늘 또 짜장면하고 짬뽕 먹으러 왔어요. 예, 오늘은 이 친구들하고 같이 왔어요. <laughs> 요새 그 한국 드라마를 보더니 짜장면 짬뽕이 뭐 너무 먹고 싶다 그래가지고 <laughs> 그래가지고 어, 이 친구들 데리고 왔습니다. 아, 아, 이 두 친구가 그냥, 어, 요즘 그 한국 드라마에 너무 빠져가지고요. 예, 난리입니다, 난리. 맨날 소주 먹으려고 그러고. <laughs> 예.
อืมอืมอืม
현이 뭐하니? 밥 먹어? 어? 너는 그 이 찹쌀밥을 왜 이렇게 좋아하는 거야? 응? 오늘 저녁은, 어, 현이 엄마가 전부 다 요리한 태국식 <laughs> 저녁 식사입니다. 뭐야? 다 태국식이야 이거. 아 참. 야, 김치찌개 없어?
음.
아 진짜. 김치는 김치.
음.
아 뭐야 이거.
에이, 뭐 그냥 먹어야지 뭐. 에이, 잘 먹겠습니다. 와, 뭐 집에서 뭐 케이크도 만들었어? 이거 뭐야 이거?
Apple pie.
애플 파이?
음.
파인애플 와 애플.
Pine apple pie ไม่ใช่ pineapple.
아, 애플 파이. 아, 오케이. 현이 뭐해? 숟가락 딱 들고 기다리고 있네.
Waiting ครับ 기다려.
응? <laughs> 어, 기다려! 어, 너 기다려도 알아? 기다려? 오, 너 기다려 어떻게 알았지? 아빠 안 가르쳐줬는데?
오케이.
음, 케이. 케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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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no, no.
어. 기다려, 현아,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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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와, 마당 청소하는데 현이가 진짜 열심히 도와주네요. 아, 덕분에 뭐 편하게 지금 하고 있습니다. 물도 뿌려주고 닦아주고. <laughs> 지금 물기 짜는 거야? 빨리 테이블 닦아 이제. 물기 그만하고 테이블 닦아야지, 테이블. 어, 또, 또 닦아 이거 테이블. 응, 닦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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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laughs> 야, 너 이제 세차까지 도와주는 거야? 아, 차 깨끗한데 왜 물 끼워놓고 난리야, 현아. 아, 진짜. <laughs> 에휴, 너 때문에 세차해야겠다 다시. 응? 지금 이제 집, 어, 입주한 지 일 년이 돼가지고요. 예, 서비스로 그 집 수리를, 음, 하자난 부분 또 싹 다 해주고 있어요, 지금. 네, 여기 지금 게이트도 페인트칠 다시 했고요. 어, 이 건물 외벽도 다 페인트칠을 다시 했어요, 전부 다. 어, 그리고 이제 안쪽에도 보면 뭐 이렇게 벽 갈라진 거 있는 거 다 찾아가지고, 예, 다 보수하고 페인트 칠하고, 예, 했습니다. 여기는 아직 안 했네요. 음. 이쪽에 보면 아직 페인트 칠을 안 했는데 보수 다 하고 이제, 어, 페인트 칠 하려고 해요. 그리고 이제 안쪽에도 뭐 살짝 살짝, 어, 하자난 부분, 어, 고치려고 합니다. 뭐 크게 하자난 부분은 없어요. 그냥 다 조금씩 <laughs> 하자나 가지고요. 예. 뭐 이런 거 보면 뭐 여기, 어, 에이피라는 회사 뭐 서비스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음. 이쪽은 아직 안 했네요. 이제 이런 식으로 살짝 살짝 갈라지더라고요. 밑에 보면. 어, 이쪽도 이제 해야겠죠. 어. 그리고 뭐 실내는 크게 이제 화장한 부분은 없는데, 어, 조금씩 한 거 다 찾아가지고, 네.
뭐 설날 다들 잘 보내셨나요? 저희는 뭐 설날에 특별히 한 건 없습니다. 뭐 현이가 이제 병원에 입원해 있었기 때문에 이제 퇴원하고 나왔거든요. 그래서 뭐 설날 특별하게 한 건 없고요. 네, 근데 이웃집에서, 어, 설날이라고 <laughs> 이렇게 또 과일 바구니를, 어, 보내줬네요. 네. 그리고 또, 어, 태국에는 이런 풍습이 없는 줄 알았는데, 어, 세뱃돈을 또 줬어요. <laughs> 현이한테. 복돈. <laughs> 그, 참. 보니까 한 이백사십 바씩 이제 들어있더라고요. 보니까, 어, 한 만 원 정도 됩니다. 만 원 조금 안 되는데, 뭐, 이백사십 바시 그 무슨 의미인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어, 아, 지금 한 손으로 하네, 하려니까 잘 안 되네. 아무튼 뭐 전부 다 이제 이백사십 바씩 들어있어요. 이렇게. 이 세뱃돈. <laughs> 현이한테 세뱃돈을 줬어요. 어, 세배도 안 했는데. 어, 저쪽 그 이웃집은 아마도 그 저 중국계인 것 같아요. 조상이. 그래가지고, 음, 뭐 이런 풍습이 있는 것 같아요. 일반 태국 사람들은 이런 풍습은 없어요. 뭐 중국설이라고 해가지고 그냥 뭐 중국설 보내지도 않는데, 음, 저쪽 집은 아마도 이제 중국계 그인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완벽한 그 태국 사람인데 아마 옛날 조상이, 어, 중국계인 것 같아요. 뭐 화교는 아닌 것 같고요. 예, 지금 뭐 보면 완전히 태국 사람이거든요. 예, 근데 아무튼 이렇게 <laughs> 과일 바구니하고 세뱃돈을 줬어요. 그래서 뭐 저희도 가만히 있을 수 없어가지고 <laughs> 네, 부랴부랴 또 이제 <laughs> 선물 한 개 사가지고, 예, 어, 전달했습니다. 어, 어, 여기 이웃집이 참 좋은 것 같아요. 예, 친하게 지내고 또 뭐 이런 날 또 생일 이런 데도 이제 선물 또 받고 축하도 해주고, 네, 잘 지내고 있습니다. <laughs> 뜻하지 않게, 예, 선물을 받았어요. <laughs> 아, 야, 이제는 뭐 미역국하고 제육볶음은 그냥 <laughs> 그냥 뭐 눈 감고도 만드네요. 예. 오늘 저녁은, 어, 현이 엄마가 만든 미역국하고 제육볶음. 아, 야, 미역국은 진짜 제대로 이제. 어? 아우, 야, 죽인다, 죽여.
อร่อย อร่อยไหม
알아, 알아. 예. 음. 현아, 미역국 먹어? 음. 현이가 아, 좀 아파가지고 이제 티비를 좀 틀어줬거든요. 좀 움직이지 말라고. 근데 이제 <laughs> 다시 티비를 보게 됐어요. 아, 참. 진짜, 아, 진짜 오랫동안 그 티비를 안 보여줬는데, 뭐, 이제는 또 티비에 빠져가지고, 이제 끊을 수가 없네.
ร้อนร้อน ร้อน ร้อน
어. 와, 오늘은 이 현이 엄마가요, 저기, 설날 때 떡국 못 먹었다고, <laughs> 어, 떡만두국 끓여준대요, 오늘. 음. 근데 뭐 만두가 세 개, 달랑 세 개 들어있네.
뱀, 뱀, put more 만두. 응? Only for me?
Yeah.
아, buy two more.
So many.
It's okay. I can eat. 아, 뭐 육수를 어떻게 넣는지 모르겠네. 그게 멸치 육수인가? 아, 냄새가 그냥 죽이네, 죽여. 아, 군침이 막 나옵니다 지금. 이번 설날에 떡국 못 먹어서, 예, 이거라도 먹고, 예, 한 살 더 먹어야겠습니다. 한 살 더 먹기 싫지만. <laughs> 예. 예, 떡국이 완성됐어요. 아, 딱 일 인분만 끓였네요. 예, 저 혼자 딱 먹으면 딱 됩니다. 떡하고 만두하고 떡만둣국, 참 떡국이 아니라. <laughs> 예, 맛있게 먹겠습니다. 음.